국토교통부가 연내 개통 예정 철도 노선 4개 역명을 확정했습니다. 국토부는 3일 사업용 철도 노선, 철도 거리표를 지정, 고시하고 연내 개통 철도 본격적인 개통 준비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역명이 확정된 철도 사업은 서해선 홍성부터 송산, 중부내륙선, 이천부터 문경, 동해선 삼척부터 포항, GTX-A 운정부터 서울 등 4개입니다. 각 사업은 철도 노선, 역명관리 지침상 역명심의위원회 심의, 의결 등을 거쳐 최종 확정됐습니다. 서해선 홍성부터 송산 구간은 합덕역, 인주역, 안중역, 향남역, 화성시청역, 서화성역 등 6개의 역이 신설됩니다. 11월 개통 예정인 이 노선은 충남 홍성에서 경기 화성을 잇는 4조 1,009억 원 규모 사업입니다. 중부내륙선 이천부터 문경 구간은 살미역, 수안보온천역, 연풍역, 문경역 등 4개 역이 들어섭니다. 2조 5,529억 원이 투입된 이 사업 역시 11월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동해선 삼척 포항 구간은 역 12개가 신설됩니다. 영해역부터 근덕역까지 이어지는 이 노선은 3조 4,297억 원 규모로 12월 개통이 예정돼 있습니다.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A 노선의 운정부터 서울 구간은 운정중앙역, 킨텍스역과 함께 기존의 대곡역, 연신내역, 서울역이 환승역으로 포함됩니다. 2조 7,012억 원이 투입된 이 사업은 12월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특히 합덕역, 안중역, 서화성역, 옥원역, 운정중앙역 등은 역명심의위원회에서 권고안으로 채택된 후 지자체 의견 수렴 등을 거쳐 확정됐습니다. 윤진환 국토교통부 철도국장은 역명을 확정해 철도 노선, 철도거리표를 지정, 고시하는 등 철도사업 개통을 위한 준비가 시작된 만큼 개통 일정에 차질이 없게 사업 관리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